때문에 요즘 좀 말이 많네요. 자, 요거 한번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소리 좀 줄이고. 자, 어떤 내용인지 나도 몰라. 지금 방금 봐가지고. 아, 이거 좀 여기 있다. 자, 이 게임 e스포츠 좀 먹는 전문 대리 게임 막겠다. 돈 받고 게임 해주는 게임 대리 게임만 처벌하는 법이 발의됐다. 국민의당이네, 국민의당. 자, 국민의당 이동섭 의원 외 9명, 게임 산업진흥 어쩌고저쩌고, 영리 목적으로 게임 대리를 알선, 제공하는 업자를 처벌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clears throat> 업자를 처벌하네, 업자를. 자, 대리 게임이란, 여기서 대리 게임이란 뭔가 자세히 보자. 이게 중요합니다. 대리 게임이란 업자가 다른 사람 게임을 대신 플레이해주고 이에 따라 보수를 받는 행위이다. 게임에 따라 캐릭터를 대신 키워주거나, 그 다음에 게임 내 돈벌이, 등급 랭킹업 등 행위가 이루어진다. 이러한 대리 게임이 성행할 경우 게임 내 공정한 경쟁이 무너지고 정상적인 게임 운영이 방해받을 수 있다. 오, 그러면 이거 피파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해당되네. 자, 피파 같은 경우는 게임 내 재화벌이, <laughs> 여기 열이형 대리가 대표적으로 저기 게임 내 재화벌이 아닙니까? 현질보다는 돈 많이 버는 <laughs> 열이형 대리. 저기 딱 걸리겠네. <clears throat> 뭐 제가 하는 건 아니니까 스폰이 끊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자, 이동섭 의원은 전문적인 대리 게임에 대해 설명하며 토익 시험을 치는데 내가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제3자에게 돈을 주고 대신 시험을 보게 해서 점수를 내가 받는 것과 같다. 자, 대리 게임은 불법 핵 프로그램, 불법 사설 서버와 함께 게임과 e스포츠를 좀먹는 3대 요소다. 게임법 개정을 통해 게임 산업과 e스포츠계를 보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영리 목적으로 게임을 관련 사업자 제공 또는 승인하지 않은 방법을 통해 이용자가 점수 성과 등을 획득하게 하여 게임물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거나 이를 알선하는 행위는 금지된다. 이를 위반하고 2년 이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 벌금, 2천만 원이면 세다, 야. 그쵸? 이동섭 의원은 대리게임 문제를 게임계의 중요한 이슈로 판단, 앞으로 빠른 처리를 위해 중점 노력한다는 방침이다. 이번 개정은 국회 사정에 따라 빠르면 9월 상임위에서 논의될 전망이다. 자, 보시면 빠르면 9월 정기회상임위에서, 아니 뭐야 이게. <clears throat> 정기회 상임위에서 상의될 논의할 것으로 전망. 어쨌든 빠르면 9월이에요. 빠르면 9월. 자, 오버워치 대리. 500건 진입 가능. 방송 가능, 특정 캐릭터 가능, 24시 대기 중. 뭐 요렇게 있네요.
여기 처벌 본건 통과도 있어. 본건 통과. 자, 이것도 한번 봅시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뭐, 본건 통과했대. 자, 이동섭 의원이 발의한 어쩌고저쩌고, 핵 게임 핵 사설 서버 처벌법, 이거 있네. <clears throat> 자, 점유율 1위인 오버워치. 이거 여기 피파 얘기는 없네. 이거는 좀 피파 얘기는 없네. 피파도 아까 들어갔는데. PC방 점유율 1위인 롤. 그 다음에 오버워치는 핵 프로그램으로 전통 인기 게임 리니지는 불법 서버로 몸살을 앓고 있다. 자, 롤은 최근 롤 헬퍼 감지 솔루션 도입했으나 헬퍼 제작사들의 우회 방법을 제작 중이고, 오버워치의 경우 시즌 1, 2 이용자들이 에임핵으로 인한 피해를 지속적으로 호소하고 있다. 에임핵 옛날에 엄청났지. 에임핵. 3억팀 오늘장을 추천할게요. 이따 올릴게. 리니지도 불법 사설 서버. 리니지는 원래 이런 거 많잖아. 피해 사례가 계속 발생하고 있으나 솜방망이 정말 내릴 수밖에 없다. 와우, 피파. 아, 피파 핵 스탯. 피파도 스탯 핵이 있어? 아, 피파 핵이 있어? 나 이런 거 있는지 몰랐는데. 자, 불법 프로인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형편이다. 앞으로 게임 프로그램 제작사 유통을 하는 5년, 여기 아까보다 더 센데 이거는? 자, 불법 프로그램 제작 유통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아, 아까보다 세네, 야. 아까보다 세. 이 법을 통해 앞으로 게이머는 공정, 평등, 즐겁게 e스포츠 환경 든든한 보호막을, 개발사는 걱정 없이 게임. 이거 좋다, 야. <clears throat> 이거 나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생겼으면 좋겠어. 요렇게 해서 오버워치, 또 내가 오버워치 좋아하는데 오버워치 핵이 진짜 그 대리가 너무 많아. 오버워치 대리. 오버워치 대리 좀 처벌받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래도 피파 대리는 저기 뭐야, 순경을 대신해 주는 건 아니잖아, 그쵸? 순경 대리도 있긴 있는 것 같아. 중고나라 가니까 <laughs> 중고나라에서 피파 대리해주, 순경 대리해주는 이런 거 있더라. 웃겼어. 자, 앞으로도 활발한 게임 정책 개발로 국회에서 게임 수호자가 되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이동섭 의원이 대표 발의한 무분별한 모방 방지를 위한 게임법도 본회를 통과했다. 지적재산권 보호하기 위해서. 나이 많게 생겼네. 나이 많게 생겼어. 나이 많네. 난 이동섭 의원이라 해서 게임에 관심이 많길래 그래도 조금 국회의원 중에 젊은 의원인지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 자, 이거 말고 또 다른 뉴스 있나 또 봅시다. 나 오버워치 늘 다이아지, 다이아. 처음부터 다이아는 계속 다이아야. 아, 별풍 받고 순경 올려주는 BJ도 있어? 아, 그런 사람도 있어? 아, 그런 사람도 있어? 헐. 자, 뉴스 검색으로 한번 봐볼까? 아, 없는데? 게임 대리로 검색해볼까? 자, 근데 아니, 아까 전에 보니까 지금 유튜브에 누가 저기 뭐야, 순경만 금지고, 피파 대리는 상관없다고 얘기했는데 그런 것 같진 않아. 아까 보니까, 이거는 법이 발의돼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순위 경기나 이런 거는 100% 안 되는데 아까 다른 데 보면은 이거 저기 뭐야, 법이라는 거는 나와봐야 하는데 여기 보시면 게임머니도 들어가. 게임머니. 자, 계정을 공유하는 방식이다. 게임머니도 제재 대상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롤이나 오버워치. 근데 피파 대리 얘기는 지금 없기는 한데, 피파 대리 얘기는 아직 없기는 한데, 요거는 뭐 솔직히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 자, 아까 전에 <clears throat> 잠깐만. 자, 아까 그거랑 똑같은 뉴스인가 이거? 수십만 원의 대고는 없다. 문제는 이거 역시 롤, 야, 롤, 오버워치 대리 전문 업체도 있어? <clears throat> 아, 나 이런 몰랐네. 롤 대리 전문 업체, 오버워치 대리 전문 업체가 있어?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이거 네이버 파워링크야. 아, 네이버에서 돈 받고 이거를 파워링크로 해주는 거야, 이거? 이거 네이버 맞지? 새로운 저도 잘 모르겠고. 야, 네이버에서 이런 걸 파워링크 해주냐? 야, 좀 골 때린다, 야. 저는 개인적으로 순위 경기나 뭐, 오버워치 티어 올려주고, 롤 티어 올려주는 거 완전 반대하는데, <clears throat> 저기 뭐야. 피파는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피파 대리는 순위 경기를 띄워주는 게 아니라, 그, 뭐죠? 컴퓨터랑 매니저 모드 띄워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게 누구한테 피해 입히는 건 아니라서, 그것만 보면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애매해, 애매해. 법이라는 게 항상, 그 법안이 정확하게 나와야 돼. 그 법안이 어떻게 나올지. 그치. 게임머니란 말이 만약 들어가면은 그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 자세한 거는 뭐 9월 달 돼서 이게 법이랑 또 통과가 돼야 되는 거잖아. 법이 통과가 되면은 충분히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지금 뭐 우양양양님 같은 경우는 뭐 피파 대리는 상관없을 것 같다는 의견도 있긴 한데 애매합니다. 법이 나와봐야 알아. <clears throat> 자, 오늘 스케줄 마감이고요. <clears throat> 그치. 나도 약간 킹콩스타님의 말에 좀 동의하는 게 이벤트 대행이라 이거 접속 대행이라 대리를 대신 사람이 띄워주는 게 아니니까 지금 대리 초점이 약간 사람이 하는 거를 사람이 대신해 주는 거, 순위 경기 같은 거, 그런 게 초점인 것 같은데 뭐 게임머니 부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뭐 이게 만약에 발의되면은 뭐 난 좋은 것 같아. 이거 되면은 오버워치가 일단 공정해져서 더 재밌을 것 같고, 피파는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열이형 대리 제가 이제 스폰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마 피파 하는 모든 BJ가 피파 유명 BJ들이나 피파 BJ들 대부분 대리 스폰이 있기 때문에 아주 큰 스폰서가 다 하나씩, 역시 피파 BJ 중에서 제일 큰 스폰은 대리 스폰이거든. 대리 스폰이 떨어져 나가면 다들 좀 피해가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나는 뭐 순위 경기는 완전히 금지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출정시대 순위 경기 한 것도 뭐 어떻게 보면 또 누가 그것도 피해자가 생긴다. 뭐 출정식 때 한 건데 뭐 그렇게 생각하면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내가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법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항상 그 법이 나와봐야 돼. 그 법이 나와서 정확하게 그 법에 이렇게 써있는 문구가 있잖아. 뭐 이런 이런 경우 제재한다. 이런 이런 경우. 그게 정확하게 나와야 돼. 그게 나와서 뭐 순위 경기나 랭크 게임으로 한다. 아니면 본인이 접속한 거 외에 모든 행동을 제재한다. 이렇게 되면 그럴 수도 있고, 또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재산권 침해랑 이게 법이라는 게 <clears throat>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재산권 침해랑 연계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이윤을 목적으로 한다면 그건 괜찮겠다. 왜냐면 내가 산 게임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친구랑 같이 하는 건 괜찮은데, 근데 아까 보니까 그 이윤을 목적으로 이라는 말이 있잖아. 그렇게 따지면 괜찮겠다. 이윤을 목적으로 대리해 줄 경우는 제재한다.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피파 온라인 3가 그 얘기가 또 있어. 또 어떤 얘기가 있냐면 그 PC방 대리가 없으면 점유율이 훅 간다는 거야. 지금 피파 점유율이 얼마냐면 볼까요? 게임 순위 한번 볼게요. 자, 게임 순위 보시면, 아, 여기는 저기 안 나오네. 좀 재밌는 거 있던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거다. 자, 이거 좀 캡처가 너무 흐리네. <clears throat> 자, 롤이 30%, 오버워치가 26%, 피파가 8.3%, 서든어택 5%인데, 지금 피파가 대리가 여기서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는 썰이 있어, 썰. 지금 보시면 전주 대비 증감률 보면 여기 갑자기 피파가 42%로 확 올랐잖아. 이벤트나 뭐 이런 거거든. 아, 대리 점유율 6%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제가 <laughs> 봤을 때, 나도 PC방 가서 오버워치나 뭐 롤이나 이렇게 피파 몇 명 하나 쭉 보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PC방 가면 피파 한 사람 거의 없어. <laughs> 거의 없어. 내가 봐도 100대 있으면 한 한 5명? 많아야 5명이더라고. 5명 넘는 경우 거의 못 봤어요. 거의 없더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없지. 한두 명 보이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게 금지되면 이 점유율이 어디까지 떨어질까 궁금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훅 떨어진다. 그러면은 역시 아, 대리가 컸구나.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대리 맡기면 한 명당 PC방에서 3시간에서 4시간 돌려주는 거잖아, 하루에. 그럼 PC방 점유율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거든, 이게. <clears throat> 그렇지. 나는 오버워치도 하기 때문에 뭐 괜찮은데. 어쨌든 요 부분은 9월달 돼야 발의가 되고 뭐 저기 뭐야 상임위인가 어디서 논의를 한다고 하니까 아직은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고, 법이라는 거는 이제 제정이 돼야 그 시행이 제정되고 뭐 시행되고, 자세한 건 몰라 내가 법을. 뭐 그래야 효과가 있는 거고 그 전까지는 효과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나중에는 분명히 여기서 뭐 만약 진짜 이게 된다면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안 될 수도 있고 많은 법들이 또 진행되다 안 된 것도 있거든요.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순위 경기나 뭐 오버워치나 아니면 저거 뭐죠? 그 롤 같은 거, 순경 대리 이런 거나 뭐 티어 올려주는 거, 돈 받고 티어 올려주는 거. 아, 그러네. 야, 돈 받고 티어 올려주는 게 문제가 되면 내가 순위 경기는 돈 받고 한 게 아니잖아. 그거는 문제가 될 게 없는데, 그쵸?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난 친구가 그거 어떻게 내가 출정식 해주고 짜주고 이 선수 괜찮은지 출정식 한 판 뛴 거잖아. 돈 받고 한 게 아니잖아. 아까 거기서는 보니까 돈 받고 하는 행위에 대해서 제재한다고 써 있었거든. 이익 추구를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거 법이 나와봐야 알아. 법이 나와봐야 알아요. 왜냐면 그렇게 따지면 그 친구랑 하는 것도 뭐 내 게임인데 야, 너 누가 한번 해볼래 해서 해봐. 그럼 이게 그 뭐지? 법적으로 제재 대상인 거야. 그거는 이윤 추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보세요. 내가 이거 게임을 내 거잖아. 그러면 내 거면 내가 현질하고 내가 돈을 썼으면 이게 내 거면 그 내 재산이거든. 내 재산을 침해하는 거잖아. 그 법이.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내가 당한 거는 게임상 넥슨 마음대로 제가 법을 어긴 건 아닙니다. 제가 법을 어긴 건 아니고 넥슨이 지 마음대로 자체 규정으로 제재를 한 거고요. 출정식 한번 했다고 그걸 뭐 쪼잔하게 제재를 하고 있어. 어쨌든 그것도 아쉬운 게 내 거는 제재도 괜찮은데 시청자 거는 왜 제재하냐고. 시청자가 무슨 죄가 있어. 그래서 좀 시청자 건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뭐 잘 해결될지 모르겠네요. 가만있어 봐. 그러고 보니까 지금 점유율이 어떻게 되냐. 아, 오버워치랑 롤이 아직도 삐까삐까 하구나. 30% 26%네. 비교가 안 되네. 내 생각에 영리적 목적만, 시청자도 90일 정지했어. 시청자도. 순위 경기 뛰었던 걔. 불쌍하더라고. 자, 나는 뭐 상관이 없지 뭐.
자, 어쨌든 뭐 오버워치가 인기가 많네. 오버워치 인기가 생각보다 안 줄어드네. 나는 오버워치 인기 좀 줄어들 줄 알았는데, 오버워치도 인기 겁나 안 줄어드네, 진짜. 재밌긴 재밌어. 저도 조금 오버워치 시간을, 방송 시간을 좀 하고, 고정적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거든요. 약간 오버워치 하고 싶어서. <clears throat> 스타크래프트가 아직도 6위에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다, 야. 지난주에 스타가 5위였네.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나오면, 굉장히 올라갈 것 같아. 자, 어쨌든 뭐 이렇게 알아봤고요. 뭐 아직까지는 상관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게임 대리가 뭐 법이 발의된 건 아니기 때문에, 제정된 건 아니기 때문에, 아, 발의는 된 거죠. 죄송합니다. 발의는 됐는데 제정은 안 된 거죠. 자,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 법에 대해서 잘 몰라서 미안해요. 용어가 헷갈려. 자, 아직까지는 문제 없고 9월달 지나야 확실하게 결정이 될 것 같네요. 자, 요 정도로 해서 게임 대리에 대해서, 게임 대리 제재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